안녕하십니까. 예, 팜스뱅크 유성일입니다. 정말 하루아침에 갑자기 가을이 온 것 같네요. 오늘은 약간 쌀쌀한 끼가 느껴지는 만큼 뭐 그렇게 시원하고 밭일하기 좋은 날씨입니다. 예, 밭에 나와 봤는데요. 심어놓은 배추는 잘 자라고 있고, 근데 제가 농약을 안 치고 여기가 또 산지대라서 메뚜기들이 워낙 많은 지역인데, 지금도 이렇게 메뚜기들이 또 파먹은 게 많네요. 예, 요 위에 뭐 그물을 하나 씌우든지 해야 되겠습니다. 상추도 잘 자라고 있고요. 이런 메뚜기가 너무 많아요. 예, 엊그제 심어놓은 무도 이렇게 이제 싹이 다 났네요. 어떤 분이 지금 무 심으면은 씨로 심으면은 좀 늦지 않느냐고 하는데, 예, 맞아요. 뭐 지금 조금 늦습니다. 그렇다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성장이 안 되는 건 아니고, 다만 수확할 때 수확 크기가 조금 작을 거예요. 예, 이곳은 뭐 부산 지역이 돼서 날씨가 따뜻하니까 조금 더 늦게까지 키울 수 있어서 뭐 다른 지역보다는 조금 더 크기가 클는지는 모르겠는데, 하여튼 뭐 8월 말에 그렇게 제때 심은 거에 비하면은 크기는 그렇게 크지가 않을 겁니다. 예, 오늘은 이렇게 무하고 배추 김장할 때 그렇게 김장할 때 필요한 작물들 뭐 어떤 것들이 있는가 살펴보고, 예, 그런 거 한번 심어 보려고 그래요. 예, 첫째는 대파입니다. 대파가 이게 저번에 6월 달에 그 포트에 있는 거 그 가는 아주 가느다란 그런 그 대파 모종을 갖다 심었는데요. 지금은 이제 한 이 정도 컸습니다. 그래서 그때 조금만 심었는데 김장할 때 많이 필요할 거니까 오늘은 그 대파 모종을 조금 더 심으려고 그래요. 예, 안 그래도 이렇게 그 대파 모종을 갖다 심으려고 이렇게 저번에 와가지고 늦어서 못 심고 물에 이렇게 담가 놓고 갔는데 오늘 이거 마저 심어야 되겠습니다. 예, 다음은 그 대파와 더불어 필요한 쪽파. 예, 제가 그 전에 봄에 그 쪽파 그 뿌리 씨앗 받는 거 그때 한번 영상 보여드렸었는데, 예, 그때 받아놓은 이 쪽파 씨앗이 이렇게 심을 시기가 되니까 이렇게 막 뿌리가 자라고 이렇게 지금 순이 나고 있어요. 요거 이제 밭에 심어주면은 이것도 걸쭉 김장할 때 정도 되면은 아마 김장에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자랄 겁니다. 예, 봄에 그 대파를 심었던 자리인데 아주 잘 자랐었어요. 풍성하게 잘 자랐었는데 뭐 여름 더워지고 그러니까 온데 잡초가 우거져 가지고 그 잡초를 걷어내고 나니까 뭐 거의 녹는다고 그러죠. 예, 뭐 거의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렸는데 일단 남은 거 몇 개 수확 걷어드리고 이 자리에 쪽파를 한번 심어 볼게요.
예, 다음은 생강입니다. 이 생강을 제가 한 7월달 정도에 생강을 심었었는데 지금 이렇게 싹이 난 거는 좀 크게 났고 아직 안 난 건 아직 이제 막 이렇게 자라나고 있는데 마트 같은 데 가서 생강 보면은 지금 막 순이 나오는 모습이 보일 거예요. 그래서 지금 가져다 심어도 어느 정도 순이 나지 않을까 싶네요. 이거는 조금 일찍 한 6월달 정도 심었는데 뭐 거의 다 자랐어요. 아마 뿌리가 크게 지금 성장을 하고 있을 겁니다. 예, 그리고 또 김장할 때 필요한 게 이렇게 갓, 또 갓에는 이렇게 청갓과 적갓이 있는데 보통 적갓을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뭐 그렇게 많이는 필요 없는 거니까 요것도 지금 조금 심어 놓으면 나중 김장할 때 도움이 돼요. 그 외로 심은 게 뭐 상추 좀 그 씨앗 좀 뿌렸고, 그 다음에 쑥갓 좀 뿌렸고, 그 다음에 아욱 이거 씨가 남아 가지고 이것도 좀 뿌려놨는데 모르겠어요. 발화가 될런지. <laughs> 예, 그리고 지금 시금치 심어도 괜찮습니다. 예, 남아있는 파하고 잡초들을 걷어내고 땅을 한번 뒤집어 줬습니다. 예, 이 상태에서 이렇게 퇴비 좀 뿌려주시고 뭐 또 복합비료 넣으려면 복합비료를 넣어도 좋고요. 그래가지고 지금 저 쪽파 있는 거, 예, 쪽파 좀 심어 볼게요. 그리고 지금 만약 심을 땅이 없다 하시는 분은 예, 주위에서 뭐 어떤 거를 뽑아내면 되는지 또 어떤 거는 아직 뽑아내면 안 되는지 한번 둘러보시고 예를 들어 가지고 옆에 있는 이 강낭콩 같은 경우는 6월 달에 심은 건데 지금 거의 수확을 할 때가 됐어요. 지금 콩깍지도 이렇게 매달려 있는데 예, 이런 거는 지금 수확을 해놔도 됩니다. 고추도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좀 늦고추 좀 따려고 고춧가루 사용하려고 지금 이렇게 놔뒀는데 고추도 지금 뽑아도 괜찮아요. 근데 어떤 분 보면은 막 고구마 너무 많이 심어놓고 나중 또 심을 땅이 없으니까 막 지금 고구마를 캐내시던데 고구마는 아직 캐면 안 됩니다. 이건 한 10월달 정도 돼서 캐야 돼요. 그래서 보면은 심을 땅이 없다고 투정을 하지만은 자기 욕심을 조금 줄이고 하면은 만들 수 있는 땅이 없지는 않을 거예요. 이때 뭐 깊이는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돼요. 대파 같은 경우는 밑에 하얀 부분을 이용하기 위해 가지고 좀 깊이 파지만은 쪽파는 그렇게까지는 할 필요가 없어요. 이거는 줄기까지 다 먹는 거니까. 예, 그래서 뭐 이렇게 자란 것들 너무 많은 거는 조금 떼고 이런 형태로 해서 이대로 묻어주시면 돼요. 아, 그리고 참고로 지금 이렇게 순이 요 안에서 이렇게 순이 나와 있는 거는 좀 덮어줘 버리는 게 좋더라고요. 갑자기 햇빛 있는데 땅속에 들어와 버리니까 이런 부분이 말라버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
예, 간격은 이거는 뭐 촘촘하게 좀 심어도 되고, 그리고 요 위에 이 꼭지 부분, 예, 요렇게 그 위에 줄기 부분이 남아 있는 거는 뭐 손으로 하셔도 되고 뭐 가위나 칼로 잘라주는 게 좋아요. 요게 그 부분이 없어져야지 이렇게 순이 빨리 나고 자라기가 쉽거든요. 쪽파는 뭐 그렇게 많은 양이 필요한 게 아니니까 요 정도만 하더라도 김장할 때는 충분할 거예요. 예, 뭐 엄청나게 잡초 드러내고, 예, 그리고 뭐 이제 겨우 땅들 되찾고 있는데, 예, 그렇게 만든 요 짜투리 땅에, 예, 뭐 이렇게 가스 나간 퇴비 좀 뿌려 가지고 여기에 씨앗 한번 심어 볼게요. 예, 뭐 심으면서 이것저것 뭐 살펴가면서 하는데, 김장배추들이 지금 이렇게 자라가고 있는데요. 일단 오늘 메뚜기 망부터 좀 쳐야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배추 심다 보면은 꼭 중간에 한두 개씩 이렇게 죽는 게 생겨요. 그래서 그거 죽는 거 더 보창하기 위해 가지고, 예, 이거 포트에 담긴 거 배추 모종 좀 사왔습니다. 예, 이렇게 중간중간에 하나씩 죽은 거는 이렇게 새로 한번 심어 주시고, 근데 배추를 이거는 불암 3호고 종자가 이거는 황금 배추라고 사왔는데, 처음에 모종에서부터 조금 차이가 나던데, 지금 상태로 봐서는 불암 3호가 더 잘 크는 것 같아요. 뭐 보시다시피 비교하면은 뭐 상태가 이렇네요. 이런 것 같은 경우도 뭐 이렇게 순이 있어 가지고 나중 자라긴 자랄 건데 상태가 안 좋으니까 그냥 바꿔줘 버릴게. 참고로 조금 전에 비가 내려 가지고 땅이 좀 많이 물에 젖어 있는 상태라서 제가 물은 별도로 안 주는데 심을 때는 꼭 물을 그 옆에 놔두고 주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참고로 이렇게 무를 그 씨를 심으니까 이렇게 뭐 무들이 싹이 많이 나왔는데, 이때 이거 솎아주는 것도 너무 어려서보다는 조금 커서 솎아주는 게 좋아요. 너무 어려버려서 뽑아버리면은 그 남겨진 뿌리에도 좀 영향을 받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더 자라면은 이렇게 속잎이 나올 정도 돼서, 예, 그때 솎아주면 될 것 같아요. 뭐 쑥가 남은 걸 심으려니까 조금만 심으면 되는데, 지금 남겨진 땅 공간이 없어서 앞에 요거 이쪽에 있는 이제 뭐 어느 정도 수확이 다 된 고추 이렇게 뽑아내고, 예, 요 자리에 땅을 좀 만들어서 갓 한번 심어 볼게요. 예, 옆에 있던 고추를 몇 개 뽑아내고 이렇게 땅을 마련했습니다. 여기에 적갓을 심을 건데요. 뭐 이거 무슨 소꿉장난 하느냐, 이게 뭐냐, 이렇게 또 말씀하실 분도 계신데, 이거는 뭐 제가 상업용으로 하는 게 아니고 제가 먹을 거라서, 실제로 적갓 같은 경우 김치 담을 때 김장김치에서는 쓰는 데가 있고 안 쓰는 데가 있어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동치미 담을 때 이 젓갓을 넣어주면 색깔도 약간 빨갛게 우러나고 약간 좀 씁쓸하고 톡 쏘는 맛이 생깁니다. 그래서 젓갓을 심는데 실제로 동치미 담을 때 젓갓 저런 거 한두 포기만 있으면 돼요. 근데 없으니까 할 수 없이 한 포기를 다 사야 됩니다. 참 그때 조금 너무 억울한 마음도 들고 하는데, 그래서 조금만 심어요. 조금 심고 김장할 때도 너무 많이 넣으면 또 쓴맛이 나니까 김장할 때도 약간만 넣게. 그래서 한 요 정도 필요한 양만큼만 심기 위해서 요만큼만 심을게요. 예, 계속 사용해오던 그 메뚜기 망입니다. 전에 제가 소개시켜 줄 때는 이거를 지지대를 대가지고 비닐하우스 모양으로 해가지고, 예, 그렇게 만들어, 그런 모양으로 해가지고 소개를 시켜 드렸는데, 지금 날도 어두워오고, 일단은 요 위에만 그냥 덮어 씌워 놔야 되겠습니다. 예. 일단 하우스 형태가 아닌 이렇게 그냥 뭐 덮어 씌우는 형태로 해놨는데, 이거 폭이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마 2m가 조금 안 됐던 걸로 알아요. 그러니까 옆에 거하고 이렇게 같이 덮을 수가 있는데, 일단 이렇게 해놓으면은 배추나 무가 일단 성장할 때까지는 메뚜기 피해를 좀 덜 볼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놨다가 어느 정도 배추가 좀 커가지고 저항력이 생겼을 때는 다시 걷어줄게요. 원래 산이라 메뚜기가 많은 곳인데 거기다가 옆에 있는 풀들을 이렇게 다 제초해줘 버려서 다 잘라내 버렸기 때문에 먹을 게 없어진 메뚜기들이 이쪽으로 오히려 더 많이 모이는 것 같아요. 예, 이상 김장할 때 같이 심으면 좋은 그 작물들 몇 개 소개시켜 드렸고, 예, 그 외에 뭐 나머지 그 밭 모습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